밥 두 공기 뚝딱 두부조림 시작하겠습니다. 양파, 두부, 파 준비하시고요. 양파는 빛의 속도로 썰어주세요. 이 정도 굵기로요. 파는 송송송, 파란 부분은 어슷썰기해서 준비해주세요. 두부는 이, 삼 센티미터 간격이 가장 적당하고요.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고운 고춧가루 두 스푼, 굵은 고춧가루 한 스푼, 간장 다섯 스푼, 아까 썰어놨던 파, 아 몰라 다 넣어. 미림 두 스푼, 설탕 한 스푼, 매실청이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됩니다. 후추추추추, 한국인의 힘, 마늘 한 스푼 넣으시고 shake it shake it. 팬에 기름을 두르시고요. 두부가 살짝 튀겨진다는 느낌으로 준비해주세요. 양파 올리시고 아까 만들어놨던 양념장 위에 올리시고 물을 살짝 두부가 잠길 정도로 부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어슷썰기한 파를 올려주시면 이야, 소주가 절로 생각나는 그런 비주얼이네요. 깨를 올려서 마무리하시고요. 뜨거운 밥 위에 올려서 드시면 됩니다. 오늘 두부조림 어떠세요?